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정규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삼 년 동안 크리스마스를 연구하다 루돌프 코가 되어버린 크리스마스 달인 크리스마스 박사 송주영 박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 박사님, 코는 왜 루돌프 코가 된 겁니까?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동물이 루돌프 아닙니까? 제가 그 루돌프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루돌프 코처럼 빨갛게
그런데 호가 왜 산타입니까?
그 산, 마운틴. 제가 산 타는 것을 좋아해가지고.
산 타는 것을 좋아해서 호가 산타군요.
네, 그렇습니다.
몇 년을 연구하셨다고요?
한 십삼 년 정도 연구한 것 같습니다.
지금 몇 살이죠?
열세 살입니다.
아니, 그럼 태어나자마자 연구를 시작했다고요?
정확히 말하자면은 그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옆에 있는 분은 조수인가요?
네, 좋습니다.
조수는 몇 년 연구했습니까?
절 따라다니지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조수는 몇 살입니까?
열한 살.
그럼 조수는 태어나자마자
젖병 물고 박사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물어야지, 물어야지.
믿을 수가 없는데.
어허, 이 사회자 양반 이렇게 믿음이 없어서야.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 예? 따라해보세요, 믿음.
믿음. 네. 그런데 박사님, 크리스마스가 루돌프와 관련이 있나요?
당연하죠.
있다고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아닙니까? 혹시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그, 그야 가축들이 잠자는 곳 먹이통 구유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을 한번, 이 장 칠 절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야, 찾아봐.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와, 대단하신군요, 박사님. 성경 구절까지 정확히 알고 계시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어허, 이 사람이 평생 속고만 살았나. 내가 이 대한민국 크리스마스 일 호 박사고 내 조수가 크리스마스 이 호 박사 준비 중이다.
아, 그렇군요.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박사님. 그런데 박사님, 루돌프와 예수님은 무슨 관계가 있는 겁니까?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 태어날 때 누가 옆에 있었습니까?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그리고 동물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아, 예, 동물들이 있었죠.
그 중에 코가 빨간 사슴 한 마리가,
예? 사슴이 있었다고요?
아, 코가 빨간 염소 한 마리가
아, 코가 빨간 염소.
제가 그 코가 빨간 염소 한 마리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코가 빨갛게.
아, 그렇군요. 그나저나 박사님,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신 겁니까?
임마누엘.
예? 단답형이 아니라 설명을 해주셔야죠.
어, 이 사회자 양반 성경책 좀 읽어야겠어. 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좀 찾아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번역한 즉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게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박사님.
어이, 진짜. 아이, 사회자 양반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아, 믿음이 있어야 된다니까. 믿음 따라해봐. 믿음.
믿음, 아, 네. 그나저나 박사님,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생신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생신이죠.
그래서 CBF 일, 이 학년 어린이들이 축하 공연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함께 보시겠습니까?
뭐 내 생일은 아니지만 네, 보러 가시죠.
CBF 일, 이 학년들이 음악에 맞춰 귀여운 율동을 준비했다는데 함께 보실까요? 함께 보시죠.
그거 해야 되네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와, 잘하네요. 예수님이 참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박사님, 저희가 이번에는 우리 CBF 어린이들이 크리스마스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인터뷰를 한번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사회자 양반이 뭘 많이 준비했네.
예수님 생일인데 이 정도 준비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 잘났어요 정말.
예, 방금 뭐라고 했죠?
잘했어요 정말이라고 했습니다.
아, 네. 그럼 CBF 앞에 나가 있는 박대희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박대희 기자, 박대희 기자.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많이 와서 연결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엔 송주성 기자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서울 시내는
송주성 기자, 송주성 기자.
네, 송주석 기자입니다. 광주 시내는 지금 눈을 뜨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제가 씨비에프에 가서 CBF 어린이들은 크리스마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산초 삼 학년 이반 박한영입니다.
동산초 육 학년 정단희입니다.
육 학년 김하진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고 있나요?
구원해 주시, 구, 구원해, 어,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저희를 구원해 주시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생신을 위해 혹시 준비한 선물 있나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마음이요.
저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고 마칠까요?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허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서준입니다. 최하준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인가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고 있나요?
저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 생신을 위해 혹시 준비한 선물이 있나요?
전 까까를 준비했습니다. 까까. 저는 제 마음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외치고 마칠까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짝짝짝 짝짝짝.
시청자 여러분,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와, 우리 CBF 친구들 대단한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조금?
예?
아니, 그 동방 박사들의 선물보다 조금 진짜 너의 코딱지만큼 조금 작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아.
동방 박사들은 어떤 선물을 했죠? 혹시 모르신 거 아니죠?
아, 그 제가 그 날을 세면서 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자꾸 정신이 오락가락해가지고 지금 어 생각났다.
예, 말씀해 주시죠.
황금.
그리고 또 있잖아요.
이게 또 있어요?
예?
아, 이 친구들이 나 몰래 선물을 또 준비했나 보네.
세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화, 황금, 무, 무략? 모략? 모략? 모략?
네, 그리고 마지막은?
유, 유자로 시작하죠.
네, 유로 시작하죠.
유리? 유자? 유서?
나가. 야, 너도 루돌프 닮은 염소 연구했냐? 그럼 네가 한번 말해봐.
황금, 모략, 유, 유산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절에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께 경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주아, 김인주, 박예슬, 이혜진 어린이가 준비한 일동 함께 보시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랄랄랄랄라 빰빰 신나게 랄랄라 다 같이 oh yeah. 랄랄랄랄라 빰빰 신나게 랄랄라 다 같이 찬양해. 오, 오, 오늘은 기쁜 날 최고의 선물 받은 날 우, 우릴 위해 오셨네. 최고의 선물 예수님. 온 세상이 우리 예수님을 찬양. 랄랄랄랄라 빰빰 신나게 랄랄라 다 같이 oh yeah. 랄랄랄랄라 빰빰 신나게 랄랄라 다 같이 찬양해. 하, 하늘 위에 천사도 저, 저기 동방 박사도 매, 매 양들도 짹짹짹 새들도 찬양해. 온 세상이 우리 예수님을 찬양. 랄랄랄랄라 빰빰 신나게 랄랄라 다 같이 oh yeah. 랄랄랄랄라 빰빰 신나게 랄랄라 다 같이 찬양해. 하늘 위에는 영광 랄랄라 땅에는 평화 할렐루야. 하늘 위에는 영광 랄랄라 땅에는 평화 랄랄라.